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이월 구일 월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일단 뭐 주말 중에 지수 다들 보시기는 했을 거예요. 어, 일단 월요일 아침이 기다려주시, 기다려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, 나스닥이 이 점 일팔 퍼센트, 다우는 오만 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에스앤피 맵에서 보면은 우선 NVIDIA를 필두로 반도체가 좀 전체적으로 또 좋았어요. 특히 NVIDIA 칠 퍼센트, 팔 퍼센트는 좀 오랜만이죠. 최근에 NVIDIA가 어느 정도 밑에서 뭐 아직 칠 퍼센트 돌렸다고 해서 센 건 아닌데 그래도 밑에서 조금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었는데, 어, 칠, 팔 퍼센트를 한 번에 시원하게 돌려놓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도 일단 일억 위로 다시 올려는 놨네요. 그리고 야간 선물이 사 점 삼 퍼센트, 뭐 아마 갭이 조금 더 뜰 것 같기는 한데 뉴스들이 워낙 많아서, 그래서 월요일날 좀 궁금한 게, 아, 갭이 진짜 많이 뜰 거는 같거든요. 근데 많이 뜨고 차익 실현으로 또 패대기를 칠 것이냐, 아니면은 탄력받아서 좀 더 <laughs> 미친 척하고 증시가 좀 더 치고 나갈 것이냐, 요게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휴, 이게 밀리고 밀리고 땡겨 올리고 또 땡겨 올리고 요런 패턴이 반복되는데, 아, 조정이 생각보다 좀, 어, 여기서 한 번만 더 밀면 좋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 때 여지없이 올려버려요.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한 칠, 팔 퍼센트 밀면은 그만큼 그냥 돌려버리는, 물론 이제 뭐 미증시에서 뉴스들 이어 붙은 것도 있고 막 이래저래 있기는 한데, 어, 조금 확실히 시장이 너무 세긴 셉니다. 유동성도 그렇고, 그리고 이런 게 이제 급락을 한 번씩 하면서 알에스아이로 확 끌어내리는 것도 좀 좋은 효과이기는 하거든요. 시원하게 내리고 또 올리고 또 시원하게 내리고. 자, 그래서 일단 월요일 갭은 많이 뜨지 않을까. 그리고 그걸 유지하는 게 가장 관건인 것 같고, 미국 대만의 추가 무기 판매 준비, 트럼프 방중 취소 가능성, 자, 이런 거는 시황에서 혹시나 미중 갈등으로 확장되는지 볼 필요가 있는, 어, 그런 뉴스죠. 아직 뭐 무기 판매를 한다 확정 난 것도 아니고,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지금 그 생각은 하셔야 돼요. 올해 이제 지방선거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 그래도, 어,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 뭐 뉴스마다 다르기는 한데 뭐 이래저래 뭐 반발인 것도 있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했을 때 시황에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액션을 좀 줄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어, 어쨌든 트럼프 방중 취소 뭐 이런 게 좀 나오나, 특히 대만 이슈는 중국에서 엄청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슈이기는 하죠. 항상 미중 대화가 이어질 때 대만 관련해서는 건드리지 마라, 시진핑이 계속 그런 어필을 하고, 트럼프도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속마음은 어떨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오케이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, 이런 거는 관련 뉴스는 계속 보셔야 되고, 고맙다 NVIDIA 미국 다우지수 사상 첫 오만선 돌파. 그리고 이번 주에도 좀 특이점은 없어요. 일정이 뭐 기업들 이거 말고도 실적 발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, 음, 이번 주는 특이점은 없고 그 설 연휴, 어, 준비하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NVIDIA 루빈의 에이치비엠포 지금 주말 중에 좀 찌라시이기는 하거든요. 이게 아직 공식적으로 나온 것도 아니기는 한데 어, 이 뉴스는 좀 파급적이기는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이닉스가 뒤에 조금 더 치고 올라갔나? 라는 생각이 드는 내용이었는데, 우선은 NVIDIA 루빈 차세대 이제 그 시스템의 에이치비엠포 하이닉스랑 삼전을 위주로 쓰고 마이크론 배제 찌라시가 좀 돌았죠. 그래서 마이크론을 빼고 하이닉스랑 삼전으로 뭐 칠 대 삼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내용들이 계속 돌아다니던데, 뭐 실제로 나올진 모르지만 분명히 뭐 가능성이 낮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쨌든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는 계속 좀 수혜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, 삼성전자 설 연휴 이후에 에이치비엠포 전세계 최초 양산 들어간다, 뭐 출하까지 얘기 있던데 차세대 시장 기선 제압, 음, 그리고 젠슨황 빅테크 천문학적 에이아이 지출 관련해가지고 적절하고 좀 지속 가능하다. 어, 요것 때문에 지금 NVIDIA가 좀 일단 좋게 반응을 했어요. 에이아이 투자 절대 과도한 거 아니고 칠에서 팔 년 지속될 거다. 그리고 지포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 NVIDIA는 알티엑스 오십 지피유 추가 출시 보류, 이 말인즉슨 에이아이 칩 수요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아, 뭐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돈 벌려면은 뭐 이런 것도 찍어내고 해야 되겠지만 지피유보다 NVIDIA 내부에서는 딱 그냥 지금 에이아이 쪽에 좀 더 힘을 실자라고 판단이 쓴 거겠죠. 그리고 그 이유는 분명히 에이아이 칩 수요에 대해서 계속 요구하는 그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런 뉴스도 그냥 가볍게 지나가시기보다는 아, 그만큼 지금 에이아이 수요가 엄청나고, 에이아이 수요가 엄청나다는 건 뭐예요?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반도체, 삼전, 하이닉스한테는 지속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치 더 올라갈 수 있고, 뭐 뉴스 같은 것들이 뒤에 더 붙을 가능성이 높겠구나, 이런 것도 있고, 그래서 계속 좀 긍정적인 뉴스가 정말 많습니다. 음, 삼전과 하이닉스는 저는 계속 좀 조정 줄 때마다 좋다, 어, 많이 내려오면 오히려 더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상반기 중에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. 개인적으로 그래도 하이닉스도 백만 원 이상 한번 좀 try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삼전도 뭐 이십만 원 뉴스들, 증권사 리포트들 많이 보셨죠. 그래서 그게 그런 흐름에 대해서 조정이 나오면은 반도체 쪽은 좀 걱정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나오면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관점을 계속 적용을 하고 있고, 에이아이 수요는 매우 높다. 이미 실질적인 성과 창출 단계이고 과잉 인프라에 대해서 걱정 없다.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은 칠에서 팔 년간 계속될 것이고 수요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높다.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도 계속 크게 좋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자, 우선은 뭐 반도체는 갭이 뛸 건데 <laughs> 거기서 더 치고 갈지 안 갈지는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좀 좋은 뉴스들이 중첩이 돼 있습니다. 미장에서 반도체도 좀 좋았고, 그래서 아, 좀 내려오면 더 사고 싶은데 안 내려와서 여기는 문제죠, 사실. 음, 그리고 이제 좀 들고 있는 분들의 영역으로 조금 넘어가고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, 어쨌든 반도체는 올해 상반기 뭐 눌림 주면 무조건 봐야 되고, 올해 대표적으로 봐야 되는 건 반도체나 로봇 섹터 요거 두 개, 음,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대표적인 뭐 아이피오 기업들 그런 것들 위주로 좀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 싶은데, 삼전, 하이닉스 둘 다 신고가가 뭐 팔 퍼센트, 음, 우량주니까 멀다고 하면 멀 수 있는데 어, 금방이기도 해요. 얘네들 최근에 힘이 유동성이 엄청나기 때문에. 그래서 신고가 또 돌파 나오나 그것들 위주로 볼 것 같고, 자연스럽게 제주반도체부터 해가지고 반도체 기업들, 어, 제주반도체도 위에서 상당히 잘 버티죠. 음. 해가지고 얘도 절대 곱게 못 죽는 종목이긴 한데, 요거랑 이제 뭐 테스, 원익 등등 반도체 기업들은 저번 주에 움직임을 좀 보여주기는 했습니다. 아이에스씨 신고가에 있는 애들 위주로 계속 보시면 돼요. 주성엔지니어링도 신고가였죠. 그래가지고 신고가 위에 있는 기업들 위주로 계속 눈을 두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는 뭐 현대일렉트릭 미국 빅테크랑 대규모 수주 합의 이천삼십 년까지 연계 수주도 추진해서 지속적으로 그 변압, 전선, 그 전력 수요 이런 것들은 계속 돼요. 계속. 그래가지고 일단은 자, 뭐 변압 전선 쪽은 사실 좀 데이에서는 살짝은 음, 좀 애매한 건 있지만, 어, 일진전기, 산일전기, 효성중공업, 엘에스일렉, 엘에스일렉은 신고가에서 계속 놀고 있죠. 그 다음에 현대일렉 등등 여기도 지속적으로 좀 다음 실적, 어, 다음 시즌 실적 기대치는 계속 있는 부분입니다. 뉴스들 계속 엮이고 이런 것들 봐두시고, 자, 그 다음에 스페이스X 쪽은 올해 상장 키워드 유월, 칠월 계속 얘기 나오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사 개월 남아서 먼 거 같지만 생각보다 또 멀진 않아요. 어, 금방 또 올 거고, 태양광으로 무한동력, 일론 머스크가 우주 데이터 센터 앞당길까? 그래서 저번 주에 뭐 일론 머스크 데이터 센터 키워드에서 좀 태양광으로 확장이 된 건 있죠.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컨센은 하회였습니다. 컨센은 하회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생각보다는 덜 안 좋네? 뭐 이런 느낌이죠. 마이너스 백을 생각했는데 마이너스 칠십이야? 어, 너 생각보다 괜찮은데? 좀 turnaround 뉴스 붙이면서 좀 주도주 모습까지 만들기는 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차트상 요런 구간들 움직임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요날 좀 주도주인데 고점 대비해서 좀 많이 밀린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화솔루션 차트도 어느 정도 좀 눈이 가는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고, 물론 이제 수급이 들어와야겠죠. 그리고서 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, 얘는 단기가열 지정 예고가 좀 붙기는 했어요. 얘는 오히려 컨센 상회가 나왔었고 신고가에서 대금 좀 화끈하게 막 일 조씩 붙이면서 반짝반짝 슈팅을 같이 이어갔습니다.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해서 뭐 미래에셋 벤처투자, 아, 저는 요거 때문에 조금 손절을 치긴 쳤었는데, 음, 관련 주들 움직임이 일단 신고가에서 버티는 모습이기는 해요. 그리고 미래에셋 증권도 요 앞에 쌍봉 구간 딱 깔끔하게 내려와, 내려와서 지지하고 좀 돌려놓는 모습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스피어 등등 신고가 뭐 상, 상한가 관련 주들은 좀 지속적으로 우주항공도 올해 내내 뉴스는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미장에서 원전도 좋았어요. 그 오클로랑 뉴스케일 파워 막 이런 것도 뭐 한 십오 퍼센트, 십팔 퍼센트 요 정도 상승인데, 어, 원전, 저는 원전도 지금 어, 올해 계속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음, 뉴스들을 보면은 지금 태양광 저쪽도 그렇지만 원전도 그렇고 모든 거는 지금 다 에이아이에서 파생되고 있어요. 우리나, 그 지금 우리나라 시장 테마에서 파생되는 게 에이아이 테마에서 파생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전력 수요, 음, 사이클은 지속될 거고 전력 부족하다 이런 뉴스들 계속 있죠. 그래서 미국에서 뭐 원전 지어달, 뭐 원전 미국한테 제안했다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, 일단 미장에서 원전 또 좋았습니다. 그래서 두에빌 필두로 얘는 지금 이 신고가 이런 저항 구간 넘기는지 십만 원, 그다음 한전산업은 단기가열 들어갔죠. 우리 기술은 안 밀려요. 저점을 계속하면서 올라오는데 안 밀리고, 뭐 한전기술, 현대건설 등등 이십일선 오면 좀 버티는 원전, 이거 외에도 원전은 어, 최근에 좀 톡톡 튑니다. 어, 종목들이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도 꽤 많고, 원전 키워드도 뭐 엄청 스페셜한 뉴스가 아니더라도 지속적으로 뉴스 붙을 확률이 좀 높기는 한 것 같아요. 원전도. 자, 그리고 재건 쪽은 뉴스가 젤렌스키 미국, 러시아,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 대해서 유월로 시한을 좀 제시했다. 음, 그리고 뭐 다른 뉴스에서는 우크라이나 종전 합의 삼월을 목표로 하고 있다. 그래서 아, 올해 좀 종전이나 휴전 쪽을 계속 목표로 하는 뉴스는 많아요. 그리고 진짜 길어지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입장에서도 계속 지방선거 앞두고서 뭔가 액션을 좀 좋은 긍정적인 곳은 취하려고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중재하고 있는 미국이 다음 달 전쟁 당사국인 어, 두 국가 간의 협상 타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거, 뭐 찌라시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종전합의 타결하면은 뭐 오월에 합의안을 국민 투표에 붙이고 동시에 선거도 치르겠다. 이거는 아마 러시아에서 좀 어필을 했던 거죠. 지금 우크라이나 또 선거 젤렌스키 너는 대변할 피, 그 권리 그 권한이 없다죠. 권리가 아니라 권한이 없다. 선거 다시 치르고 와라. 이런 걸로 갖다 계속 투닥투닥 하는 것도 있고 몇 개 있는데, 요즘 뉴스를 보면은 드는 생각이 영토안에 대해서 뉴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. 음, 그 말인즉슨 우크라이나 측에서 영토를 결국 내부적으로 좀 넘기려고 한 것 같기는 한데, 그리고 그게 사실상 안 넘기면은 그 러시아 측에서 협상 진전이 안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. 러시아 측에서는 자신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협상 기본적으로 그런 베이스가 깔아놓는 게 우선은 영토에 대해서 뭐 인정해라 뭐 이런 몇 개 있었죠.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뭐 그런 나토군 배치 절대 안 된다 이런 몇 개가 있는데, 결국 지금 우크라이나랑 이제 서방 국가 입장에서는 뭐 서방 국가가 지원을 엄청 열심히 해주고 뭐 더 길어지고 하면 모르겠는데, 우크라이나는 결국 계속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크리티컬해요. 어, 러시아도 당연히 좋진 않겠지만 피곤하겠지만 우크라이나는 크리티컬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랑 뭐 사실상 지원을 계속 해줄 것도 아니고, 미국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쪽은 뭐가 됐든 사실 트럼프한테 우크라이나의 손해가 뭐 자신한테 와닿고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어, 트럼프는 업적이 필요한 상황이고, 자, 그래서 요게 좀 계속 뭐 휴전 같은 스텝으로 다음 이제 뭐 삼자 회담 이런 것도 이어지나 일정 같은 것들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계속 좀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뉴스 하나 딱 붙이면서 또 셌죠. 뭐 재건 사업 진출 청신호, 우크라이나 재건청, 우리나라 정부의 협조 공문 발송, 요 뉴스로 갖다 에스지도 딱 힘을 줬었는데 어우, 종목기는 많이 좋아요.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조금씩 재건 관련해서 뭐가 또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눈을 두시면 되고, 재건 쪽은 진행이 되면은 우선은 모듈러 주택 쪽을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어, 실제로 갖다 휴전이 되면은 의식주에서 주거공간, 이게 이제 가장 우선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의와 식은 시장에서 좀 테마는 안 됐어요. 그래서 뭔가 주거, 건설, 재건 이런 쪽이 먼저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나머지 키워드들 엮인 애들 위주로 좀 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리고 정원오 성동구청장 서울시장 출마 채비 마쳤다. 그래서 서울시장 출마 공식화 해가지고 어, 서울을 성수처럼 뭐 이런 키워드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원오 관련주들로 좀 넘어가면은 우선은 어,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 저번 주에 아, 대금이 솔직히 높은 자리에서 일 점 이조 터지고 했는데 급등주여가지고 첫 급락에서 좀 반등 엄청 셌죠. 그래서 이게 요 자리를 돌파를 다시 할 수 있을까 싶기는 한데, 어, 좀 시장 광기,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동산 그런 그 뭐 건물 짓는 거 이런 이슈들은 계속 이어질 거고, 요쪽은 부동산 토지도 엮이면서 정원오 관련주도 엮입니다. 그래서 요거부터 해가지고 정원오 관련주들로 뭐 대주산업, 에스제이그룹, 대주산업은 좀 부동산 이런 걸로도 좀 같이 엮이는 흐름이었죠. 에스제이그룹, 피에스텍, 하이디, 그다음 뭐 다산 디엠씨 등등 이렇게 좀 움직이긴 했는데, 일단은 정원오 고 서울시장 출마, 지방선거는 유월달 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좀 눌리면서 뭐 반등 한 번씩 좀 시원하게 주나, 음, 그런 것들은 좀 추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주말 중에 비트코인 관련해서 그 코인 한번 좀 급락이 있었죠. 음. 그게 봤더니 그거더라고요. 코인 전 세계 시장이 밀린 게 아니라 비트코인에서, 아니, 빗썸에서 오지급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비트코인 자체의 이제 문제는 아니지만, 음, 계속 이런 장부거래 개념이거든요, 사실상. 그래서 빗썸 오지급 사태의 긴급 대응반 구성. 생각보다 그 금액 자체는 엄청 컸더라고요. 어, 뭐 해가지고 원래 이천 원인가 지원을 해야, 지급을 해야 되는 거를 비트코인 이천 개? 어, 그럼 뭐 명당 일억씩 잡으면 이천억씩 지급이 된 거죠. 네, 뭐 이게 장부거래에서 나오는 뭐 오류, 뭐 오지급이기는 한데, 어쨌든 그게 이제 매도가 된 사람들도 있고, 뭐 좀 소수이기는 합니다. 어차피 그게 이제 뭐 나중에 환수 처리가 될 거고, <laughs> 그걸 현금화 시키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, 않을 거거든요, 구조상. 음, 근데 이제 요런 내용들이 좀 있었고, 어, 우선은 빗썸 심각한 내부 통제 위반, 어, 요런 거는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. 특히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그 신뢰도가 엄청 중요한 건데 요런 문제가 있었고, 그리고 이게 뭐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도 문제까지 넘어가고 그러진 않겠지만 어쨌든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개인 생각은 조금은 결국 스테이블 코인한테는 이게 이제 각 국가별, 음, 추진을 하는 게 있다 보니까 예, 결국에는 좀 상대적으로 힘이 빠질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, 어쨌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많을 테니까 계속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셨으면 해요. 예, 뭐 저희가 절대적인 정답도 아니고 비트코인이 뭐 더 치고 나가고 그럴 수도 있지만 분명히 조금 리스크가 계속 보이기는 보이거든요. 음, 그런 것들이 있고, 상대적으로 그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슈로 엮이는지. 자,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이자 해법 찾기 백악관 오는 십 일 금융 코인업계 소집 뉴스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랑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코인 지갑 만든다, 실물 자산 뭐 토큰화 시동. 그래서 미래에셋은 진짜 이것저것 다 엮여요. 뭐 투자, 스페이스X부터 해가지고 웬만한 아이피오랑 그다음에 뭐 우주항공 시리즈 당연히 엮이는 거고, 에스티오, 코인 이런 것들까지 좀 계속 엮이는 내용이 있고, 자, 스테이블 코인은 일단 법안 당론 같은 거 좀 확정돼가지고 진행되는 거를 계속 좀 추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궁금한 게 결국 은행 오십일 퍼센트 줄 거냐 말 거냐 이거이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저번 주에 이제 다날 같은 경우 백이십 선 주변 내려왔다가 한번 좀 슈팅 만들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, 스테이블 코인이 슬쩍 밀리다가 이제 밑꼬리 좀 달기는 했어요. 지수 따라 좀 하락을 했었죠. 그래서 뭐 다날, 엔에이치엔, 미투온, 제주은행 카카오 시리즈는 나중에 어 실제로 좀 민간기업 허락하고 그 스테이블 코인 원화 발행 이슈들이 있을 때 좀 볼 것 같고, 미국 그 스테이블 코인 이슈는 서클 통해 가지고 헥토 파이낸셜이 최근에 서클이랑 뉴스를 좀 극적으로 엮더라고요. 음, 그래서 보면은 아, 이게 아니었나? 서클 뉴스를 좀 엮었던 것 같은데. 음, 아, 여기는 아니, 서클, 서클이라고 돼 있네요. 여기는 <laughs> 서클. 그래가지고 이런 뉴스를 좀 계속 엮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나머지 이슈는 뭐 옵티머스 삼 세대 언제 나오나, 그 다음에 올해 뭐 로봇 관련해서 미국 뭐 행정 명령들, 로봇은 올해 뭐 눌림 계속 봐야겠죠. 그래서 뭐 뉴로메카 전저점 이탈하고 뭐 이런 움직임들부터 해서 현대무벡스, 유진로봇, 휴림로봇 뭐 등등부터, 여기는 코스닥 지수 연동도 분명히 필요해요. 해가지고 뭐 에스피지, 클로버, 원익홀딩스 등등 좀 다 전저점 살짝 이탈하거나 막 그 주변에서 셉니다. 확실히 그냥 세요. 음, 그냥 약하지는 않고 센 게 많아요, 로봇은. 그리고서 코스닥 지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에코프로부터 해가지고 이차전지 시리즈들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보면은 내일 뭐 대북주들도 좀 움직이긴 했는데 저는 대북주는 그렇게 뭐 좀 좋아하진 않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반도체, 어, 여기가 이제 제일 앞에 두고 보긴 봐야겠죠. 어, 해가지고 반도체가 정말 미친 척하고 세상의 모든 지구의 기운을 다 끌어가는지 그런 것들이랑, 그 다음에 뭐 스페이스X, 로봇부터 해가지고 뉴스들이 좀 많기는 하거든요. 어차피 반도체 움직이면은 소부장 같이 여기는 엮이는 거니까 좀 다른 테마라기보다는 같은 테마 관점으로 보면 되고, 그리고 뭐 이제 해지성이기도 한데 얘네는 또 혼자 제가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. 그리고 미장에서 원전, 그 다음에 그 그것도 좀 움직이긴 했거든요. 그 뭐야 양자 있기는 한데, 우선은 조금 지금 시장은 시총 있는 애들 위주로 보는 게 조금 더 편할 거는 같아요. 반도체 소부장 제일 앞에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태양광부터 해가지고 스페이스X, 로봇, 이차전지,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 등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, 시장이 아, 유동성이 진짜 <laughs> 역대 최초여가지고 아, 역대 최고죠. 그래가지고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. 저는 이게 좀 하락을 좀 더 해줬으면은 더 사고 싶었는데 진짜 강해요. 어, 어쨌든 미, 미장도 그렇고 막 호재성 뉴스가 쉬지 않고 좀 붙는, 음, 그래가지고 계속 반도체 필두로 어, 증시 흐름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분명한 거는 조금 뭔가 스크래치 날 만한 뉴스 있으면 변동성이 커지긴 했다는 거, 그거랑 설 연휴 앞둔 주인데 와, 이게 미장이 그냥 견인을 막 끌어서 막 뉴스 막 계속 붙이면서 반도체 막 호재 뉴스 덕지덕지 막 도배를 하면서 그냥 미친 척하고 끌어올릴지, 아니면은 가다가 아 그래도야 좀 쉴 건 쉬어야지 이렇게 좀 넘어가나. 음. 자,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